남편이 아직 입회하지 않은 부인도 있을 것이다. 함께 사는 가족 때문에 고민하는 분도 있을 것이다. 자식이 없어 남모르게 괴로워하는 사람도 있을 것이다. 현실의 고뇌는 끝이 없다. 그러나 번뇌 즉 보리이다. 고뇌에 지면 안 된다. 신심을 잊으면 안 된다. 니치렌 불법은 어떠한 고생도 어떠한 고뇌도 모두 행복해지는 원동력이라고 선한다. 그러므로 우리 부인들은 강하고 강하게 꿋꿋이 살아야 한다. 여성의 행복은 사십 대부터 승패가, 청춘 시절은 자신을 연마하고 공부하여 일생에 걸친 행복의 토대를 쌓는 시기라고 생각해야 한다. 결혼하거나 아이를 낳거나 남편이 어떻게 될지 사람의 운명은 한치 앞도 알 수 없다. 그 해결을 어떻게 어디에서 구해야 하는가? 가장 가치 있는 인생의 정도를 선택하여 한 걸음도 벗어나지 않는 견실한 한 걸음 한 걸음 이어야 한다. 하루하루 이어야 한다. 모든 것은 기원에서 시작된다. 오늘도 어머니는 진지하게 기원한다. 깊이 기원한 다음 오늘 하루를 시작한다. 결의에 찬 기원을 가슴에 품고 오늘도 달린다. 어머니는 기원한다. 강성하게 또 결연히 기원한다. 남편의 건강을 기원하고 자식의 성장을 기원하고 가족의 행복을 기원한다. 또 지역에 사는 벗의 활약과 평안을 기원한다. 사고가 없는 것이 승리라는 일념으로 절대 무사고를 기원한다. 오늘의 안온을 기원하고 내일의 평화를 기원한다. 기원하는 어머니의 모습이 가슴에서 늘 떠나지 않습니다. 라고 말하며 눈물 지는 청년이 있었다. 어머니의 기원에는 한계가 없다. 막힘도 없다. 한결같은 기원의 근저에는 절망과 체념을 몰아내는 용기가 불타고 있다. 묘법의 기원은 반드시 승리한다는 서원이다. 기원한 그때에 이미 미래의 승리를 깊이 결정한다. 신심한다고 해서 현실의 과제나 고민이 없어지는 것이 아니다. 고민에 지지 않는 생명력이 나오는 것이다. 번뇌에 휘둘리거나 우왕좌왕하지 않게 된다. 현명하게 극복할 수 있다. 그것이 생명력이 강해진다는 말의 의미이고 인간혁명이다. 인생의 진실한 기쁨, 행복이란 무엇인가? 설령 돈이 아무리 많아도 행복하다고는 할 수 없다. 사회적으로 아무리 출세해도 반드시 행복하지는 않다. 행복한 듯이 보일 뿐이다. 이 불법을 실천함으로써 자신의 가슴속에 영원한 행복 경계를 열 수 있다. 행복은 자신의 마음속에 구축되는 것이다. 숙명을 사명으로 바꾼다. 이것이 원겸어업의 기원이다. 용기를 분기시켜 자타 함께 행복해지기를 기원해야 한다. 거기에 깊은 자비가 있다. 자신뿐만이 아니다. 남의 행복을 기원하는 속에 자신의 고민을 유유히 내려다볼 수 있는 경계가 열린다.
자신도 고민을 안고 있지만 거기에 짓눌리지 않는다. 난이움을 가지고 안락일하고 광선유포를 위해 진지하게 기원하고 학회활동에 씩씩하게 나선다. 광포의 기원은 불보살의 기원이다. 커다란 고민을 안고서 크게 기원한 만큼 경계를 크게 열 수 있다. 나중에 뒤돌아보면 작은 고민은 전부 해결되어 있다. 여기에 번뇌 즉 보리의 극리가 있다. 도다 선생님은 격려하는 지도자이셨다. 경제고, 병, 불화 등 현실의 온갖 고뇌에 도전하는 벗의 생명을 뒤흔들듯이 격려하셨다. 선생님이 말씀하셨다. 인생은 막혔을 때가 승부다. 그때 이제 끝났다고 절망하면서 될 대로 되라는 식으로 하는가? 아니면 아직 끝나지 않았다. 이제부터다라고 불여불굴로 일어서는가? 이 일념이 승부의 분수령이다. 그리고 또 이렇게도 말씀하셨다. 그대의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멋지게 해결될 것이다. 그러려면 제목을 끝까지 불러야 한다. 무슨 일이든 변동위약되지 않을 리가 없다. 그리고 스승의 엄애로 일어선 제자는 승리의 실증을 나타냈다. 자신의 인생을 거짓없이 걷는 사람, 업원존에게 비춰 자신이 믿는 참된 길을 끝까지 걷는 사람, 그 사람이 승리자이다. 마음만이 중요하다. 어서 전지입니다. 법화경을 수지하여 받드는 것은 나의 몸이 불신이라고 수지하느니라. 법화경을 수지하는 자는 난을 만나리라고 알고 수지하느니라. 자, 화광신문입니다. 법화경의 병법은 어디까지나 업원존 근본으로 대확신에 찬 기원으로 넘쳐 흐르는 지혜와 용기로 문명에 맞서 투쟁해 숙명을 타파하고 반드시 승리하는 신심을 말합니다. 어느 때든 묘법을 근본으로 하면 결코 정치하는 일은 없습니다. 모든 적을 반드시 타파할 수 있는 절대 무적의 공력이 있습니다. 묘법을 수지하고 홍통하는 공덕으로 성부를 방해하는 모든 마군을 타파할 수 있다. 이것이 법화경의 병법이 가진 힘입니다. 우리가 건강해지고 삶의 보람에 넘쳐 지역과 사회에서 신뢰의 실증을 승리하며 열어간다. 그 모든 노력과 국리, 도전의 근본이 바로 법화, 법화경의 병법, 즉 강성한 신심입니다. 자신이 묘법의 당체라고 믿고 지금 있는 곳에서 현실의 과제에 도전해야 합니다. 그래야만 용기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야 법화경의 병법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그래야 승리와 영광이 넘치는 불멸의 역사를 구축할 수 있습니다. 나도 도다 선생님 슬하에서 한 사람의 청년으로서 어려운 현실과 끝까지 싸웠습니다. 막히면 기원하고 기원하고 도전하며 하루도 빠짐없이 오직 선생님을 위해 반드시 승리하겠다. 광선유포를 위해 반드시 승리하겠다고 수많은 벽에 아수라처럼 맞섰습니다. 그리고 모두 승리했습니다. 스승을 위해서, 광포를 위해서라고 일념을 정했을 때 청년의 참된 힘이 나오는 법입니다. 굳이 내 체험을 통해 말하자면 바로 이것이 법화경의 병법입니다.
나는 도다 선생님의 구상을 실현하고자 모든 격전의 최전선에 서서 절대 승리의 신심에 담긴 깊은 뜻을 체득했습니다. 나는 도다 선생님을 섬긴 십일 년 동안 법화경의 병법으로 승리한 실증을 엄연히 나타내어 스승을 기쁘게 해드렸습니다. 어, 이날은 아침 근행을 오십 분, 저녁 근행을 칠십오 분 했습니다. 자타 행복을 위한 도전 백오십칠 일차, 상대의 불성을 예배하는 실천 백사십일 일차, 보훈감사의 기원 백삼십이 일차, 신신근본의 기원 백십이 일차, 생명변혁의 기원 이 일차, 인간혁명의 기원 이 일차를 올렸고, 헬스장 십 일차, 투자이론 공부 십 일차, 실무 및 전공 강의 정리 삼 일차로 했습니다. 감사합니다.